안녕하세요. 위드타로의 위타입니다. 오늘은 삼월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매력을 알아보는 타로 리딩을 들어갈 거예요. 삼월달은 새 학기도 시작되고 또 봄이 시작되는 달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솔로이신 분들에게 아니면 또 누군가 만나고 싶은, 아니면 새로운 뭐 지인을 만나고 싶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기만의 매력을 알아서 매력을 어필할 수 있도록 조금 도움을 드리려는 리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오늘의 주제는 이성들이 나에게 느끼는 매력이라는 주제고요. 그 주제를 생각하시고 마음속에서 오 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마음에 드는 숫자를 골라주세요. 잘 고르셨나요? 그러면 이제 타로 리딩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이분들 첫 카드부터 칼을 들고 계시는데요. 사실 이런 분들 성향은 좀 말 그대로 좀 칼 같다. 칼 같다는 게 무엇이냐면 자를 땐 자르고 아닐 땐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뭔가 너도 품고 얘도 품고, 아휴 그래 저 사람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어쩌겠어, 이렇게 포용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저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게 공과 사가 좀 투철하시는 분들일 가능성이 좀 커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분들을 보면 좀 카드들이 다 혼자 앉아있는 카드가 보이시죠? 사실 권위적이게, 그러니까 나쁘게 말하면 권위적인 사람? 좀 외로워 보이는 사람? 근데 이게 반대적으로 말하면 되게 강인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강인함이 무엇이냐면, 아, 저 사람은 혼자서도 잘한다. 저 사람은 독립심이 강한다. 뭐 일을 맡겨도 그 사람은 칼같이 엄, 뭐 기한을 잘 맞춘다든지 아니면 일을 정말 빈틈없이 꼼꼼히 해. 사실 이런 분들이 너무 감정적이지 않고 너무 이성만 뛰어나다? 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사실 이 타로 카드에서는 이 바다, 물이 감정을 뜻하거든요. 근데 여기 또 King of Cups예요. 컵은 또 그 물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외적인 면모에서는 되게 강인해 보이지만 그 내면 속에서는 어, 좀 사람을 포용하는 그런 감정이 풍부하신 분들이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이분들의 한 단어로 말하면 외강 내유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멀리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저분은 처음엔 다가가기 너무 어렵다. 좀 무서울 것 같아. 하지만 친해지면 너무 멋있는 사람, 너무 나를 챙겨주는 사람, 배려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상반된 매력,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매력을 가지시고 있는 우리 일 번 분들은 어떻게 행동을 하면 뭐 좋은 인간관계라든지 아니면 이성에게 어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바라볼게요. 사실 우리 일 번님들은 처음 다가온 사람한테 굉장히 엄격하고 벽이 좀 벽이 있으신 분들이세요. 그런 분들에게 너무 빠르게 다가오시면 고민하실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심지어 그 다가오는 사람이 좀 허술해요. 매력은 너무 있는데 좀 허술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 번님들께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감정적인 요동이 굉장히 크실 것 같고요. 조언을 드리자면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자신에 대한 믿음으로 이런 이동이 왔으면 그 흐름을 타시는 게 좋아 보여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일 번 분들께서는 그런 상반된 매력, 그러니까 처음에 봤을 때는 업무도 잘하고 똑 부러지고 독립적인 부분이 있지만, 하지만 내면을 찾아보면 배려가 되게 많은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오래 있던 사람들이 보면 잘 알 거예요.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너무 다가오는 사람, 아니면 새로운 직장, 새로운 기회를 너무 멀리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신다면 이번 삼월에는 자신의 매력을 많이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것으로 일 번 분들 리딩 마치겠고요. 이제 이어서 바로 이 번 분들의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은 첫 카드부터 여황제 카드가 떴네요. 되게 여유롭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성숙하다, 좀 가지고 있는 것들에서 만족을 하시면서 여유롭게 사시는 분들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것 같아요. 되게 황금빛 밀밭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런 풍요로운 환경과 여유 있어 보이는 자태, 모양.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좀 성숙하거나 여유롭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분들 자체가 그런 매력으로 사람들을 좀 당기시는 매력이 있어요. 나의 그런 여유로운 마음, 아니면 사람을 품어주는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품어주는, 그래서 나의 추종자들이라고 할까? 나를 좋아하는 동생들? 아니면 좀 연상보다는 연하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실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 분들이 자기의 매력을 좀 아신다면 굉장히 많은 이성을 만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분들에게 삼월에 어떠한 운과 어떤 행동을 해야 더 좋은 관계, 이성 혹은 그 넘어서 또 교우나 아니면 지인들, 직장 동료들과 관계를 어떻게 더 좋게 만드실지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아, 우선 이 가운데 있는 카드가 축배를 들고 있죠. 모임을 많이 나가시라는 거예요. 이 카드가 좀 굉장히 재밌는 카드예요. 사자와 사람이 어울리고 있는 거잖아요. 이 사자들은 굉장히 다른 사람이 봤을 땐 날카롭고 어, 너무 가까이 하기 힘든 사람이야. 까칠해 보여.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 이 번 분들에서는 굉장히 유순한 강아지처럼 돼요. 그러니까 이 번 분들 앞에서는 본성을 좀 숨기고 있죠. 이 번 분들에게 강아지처럼 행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땐 강인했던 사람도 이 번 분들 앞에서 오시면 굉장히 유순해지시고 조금 조심을 하자면 자기의 본성을 숨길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만남을 가지시는 건 너무 좋아요. 또 가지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그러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만남은 너무 좋지만 나에게 다가오는 그 자기의 본성을 숨겨서 다가오는 사람들을 좀 조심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 카드가 제가 앞서 말했듯이 원래 타로에서는 물이 감정을 뜻하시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컵이 보여요. 그리고 여왕이시죠. 그러니까 이 담는 감정의 그릇이 크기 때문에 감정도 굉장히 풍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가 좋다가도 언제 이 본성이 변해서 나를 공격해 올지 모르는 사자로 인해서 감정이 조금 음, 다치시거나 걱정이 있으실 수도 있는 삼월달이시거든요. 그래서 나의 매력을 그냥 지금도 충분히 어필을 하시되 너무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을 조금은 주의하시면 좋겠다는 해석이 나왔네요.
이것으로 이 번 분들의 타로 리딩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삼 번 분들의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 굉장히 귀여운 카드가 나왔어요. 아이가 말 위에 올라타 있고 빨간색의 강렬한 깃발이 보이면서 해바라기 또 해가 굉장히 쨍하게 있죠? 이분들 성격 좀 고집이 있다, 아니면 재밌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남 말에 굉장히 휘둘리진 않으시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길을 바로 가시는 분들이시거든요. 그리고 이런 분들 굉장히 자기 주변 사람들 잘 챙기세요. 왜냐면 가족 카드가 나왔고 컵이 되게 많죠. 화목해 보이는 카드예요. 이분들은 주위의 친구들도 잘 챙기시고 또 가족 관계도 굉장히 좋으세요. 좀 낙천적이다라고 보여지는 매력이 있는 거죠. 이렇게 보여지는 것과 다르게 속마음은 조금은 침체되어 있다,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지 못한 것에 대한 욕망, 아니면 아쉬움이 남아있다고 보여져요. 이 그 아쉬움이 뭐냐면 이 넓은 바다를 향해 뒤돌아서 있는 모습이 자기의 사람을 예로 들면 뭐 잊지 못하는 옛 남자친구, 아니면 직장이라고 말하면 내가 가고 싶었던 곳, 뭐 원하는 직장에 가지 못했다라던가 아니면 아직은 취준생이라는 입장이신 것 같기도 하시고요. 또 이런 분들 사실 바다가 나오는 분들은 이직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여행을 너무 가고 싶어 하세요. 지금에 있는 상황들이 너무 좋아요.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이상향은 지금 여기 현실이 아닌 더 먼 곳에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굉장히 남들이 봤을 땐 낙천적이고 재밌고 또 기준이 확실하셔서 자기 일은 잘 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족들도 아무 걱정이 없죠. 하지만 자기 깊은 내면 속에서는 조금 외롭거나 아니면 내가 가고 싶은 이상향에 아니면 내가 보고 싶은 그 사람이 너무 그리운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매력을 가지고 이런 상태이신 삼 번 분들은 다가오는 삼월에 어떻게 행동을 해야 더 좋은 인연을 만나고 더 좋은 운을 만나게 되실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분들은요, 사실 빨간색이 두드러지게 나오는 게 에너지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결정했다면 바로 달려나가시거든요. 그게 저는 좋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 이런 매력을 가지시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다가오는 삼월 어떻게 해야 이성에게 나의 그 매력을 좀 더 어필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소개팅을 많이 나가셔야 돼요. 이건 왜 소개팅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냐면 누군가 나에게 유산이나 기회를 준다는 뜻이에요. 그 기회가 내 가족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주위의 친구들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도움을 받는 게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리고 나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달려가셔야 돼요. 달려가셔서 우리 삼 번 분들께서 좋은 위치를 선점해 있으셔서 다른 경쟁자들보다 우위에 있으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바로 행동을 하셔서 나, 내가 원하는 위치와 내가 원하는 그분, 내가 원하는 그 인간관계를 위해서 좀 먼저 행동하시고 남, 타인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것으로 우리 삼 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은 이성이 사 번 분들을 바라보면 완전 배우자감이라고 생각하시는 매력이 있고요. 친구들 혹은 주변 지인들은 이 사람은 나에게 아낌없이 주는 사람이다. 내가 힘들거나 필요할 때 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또 나에게 필요한 조언이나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사 번 분들은 굉장히 마음적으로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저 사람은 정말 결혼하기 너무 좋다, 배우자감이야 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연애는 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은 지금 상태를 좀 벗어나고 싶어 하시는 모습이 있거든요. 말이 앞으로 달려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거기에서 이 기사가 앉아있는 걸로 보이시죠? 바로 달려나가고 싶은 심정이신 거예요. 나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바라봐주는 건 너무 고맙고 소중하지만 정작 내가 필요하거나 또 내가 연애하고 싶어 할 때는 아무도 나에게 찾아오지 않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사 번 분들에게 다가오는 삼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런 행동을 계속 하시다 보면 결국엔 상처받는 건 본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께서는 자기만의 고집이 필요하세요. 왜 고집이라는 어감이 나빠 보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때로는 나의 고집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아, 저 사람은 저 사람만의 기준이 있구나, 저 사람은 함부로 대하진 말아야겠다라는 조심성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은 자기의 선한 매력이 자기의 고집이나 기준으로 인해서 더 증폭되고 사람들이 고마워할 거예요. 또 배우자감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저렇게 자신의 소신을 밝히는 걸 보고 아, 저 사람은 베풀어주는 매력뿐만 아니라 조금 자기만의 독립적인 사람이다. 함께 배우자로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매력으로도 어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 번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조금 이기적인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행동을 하셔야 돼요. 원체 우리 사 번 분들께서는 성향이 이기적이시지 않으셔서 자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기적으로 굴어도 남들이 봤을 때는 전혀 이기적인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은 삼월 달에는 뭔가 자기만의 기준과 호불호를 좀 펼치셔서 자기의 주장을 하셔서 좀 이득을 취하시거나 아니면 나쁜 길로 가지 않도록 자기를 방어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사 번 분들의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타로를 봐드렸을 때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